안녕하세요. 저는 금형기술그룹의 금형개발 파트 렌즈 금형 설계를 맡고 있는 변세련이라고 합니다. 하루 종일 브이로그를 진행을 할 텐데 어색하겠지만 최대한 자연스럽게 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들고 다니면 시선 강탈이 될 것 같은데 부서분들이 다 현장 가시거나 휴가 내실 거라고 <laughs> 갔는데 다 자리에 안 계시면 어떡하죠? <laughs> 어제 하루 쉬어서 그런지 오늘 컨디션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바쁠 것 같아요. 도면 같은 것도 그려야 할 게 좀 쌓여 있고요. 어제는 저희 강아지랑 같이 애견 운동장 가서 좀 신나게 뛰고, 물론 저희 강아지가 <laughs> 저희 강아지 이름은 임자입니다. <laughs> 흑임자 해서 임자라고 부르고 있어요. 사무실에 이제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가지 마시라고요. 오늘 조금 <laughs> 말 못하겠는데 어떡하지? 큰일 났다. 아, 땀나. 팀에 공지를 좀 해야겠다. 이상하게 보시면 안 된다고. 첫 번째로 오늘 저의 일정에 대해서 소개를 해야 되는데, 처음에 이제 출근하면 메일부터 확인을 하거든요. 측정이나 사출 공정이 야간에도 운영이 되기 때문에 야간에 진행된 데이터를 먼저 확인을 하고요. 제가 진행하고 있는 과제, 도면을 좀 그려야 돼요. 그래서 도면을 그려서 현장에 가공에 투입을 하고, 조립이나 이런 것들에 간섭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파악을 하러 현장에 내려가 봐야 되고, 그다음에 오후에 한 시쯤에 또 주간 회의가 있어가지고 회의도 참석도 하고 그럴 예정입니다. 네, 업무 그냥 시작할게요. 이런 도면들이 나갈 수는 없겠지만 변경점이 있는 렌즈 도면들이 이제 배포가 되면 금형 설계자니까 어떤 변경점이 있는지, 측정이나 업데이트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고, 각 공정에 전달해야 되는 사항이 있으면 공정에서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일들을 좀 합니다. 지금은 렌즈 제품도상에서 다시 업데이트된 부분에 오류가 있어가지고 수정 요청을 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게 숨어 있네요. 전사적으로 한 달에 두 번 정도 수요일에 격주로 홈런데이라는 날을 만들어가지고 전 직원들이 집에 일찍 퇴근을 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날이 있는데 오늘이 그날이거든요. 간식을 준비를 해서 간식과 함께 빠른 퇴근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해서 공지 메일도 쓰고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기 홈런데이입니까?
<laughs> 네.
음, 행사가 있나요?
<laughs> 네. 우선 이제 현장 내려가 볼 건데 제가 가려는 곳은 디티엠이라고 다이아몬드 툴로 가공하는 그런 가공실에 내려가서 디티엠 장이신 분과 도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가공 일정을 협의하는 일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가공의 여사원들 귀요미들입니다. 제가 일정 협의하러 오신 가공 디티엠 <laughs> 이렇게 도면을 전달하고 가공 설명을 드리고 일정을 이제 협의해야 합니다.
뭐 하는데? 네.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이거 가능한 한 빨리. 내일?
알겠습니다.
내일 나오나요?
네, 야간 해가지고.
어, 카메라 있으니까 너무 빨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
원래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조장님, 디티엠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실 거 있나요?
대회비라서.
아, 대비. <laughs> 이런 식으로 저희 렌즈를 만드는 그런 부품 핀코어를 가공하는 과정이에요. 긴장해서 분량 내면 안 돼요. <laughs> 렌터링이 안 돼.
센터링 안 되네.
끝. <laughs> 다시 갈게요.
안녕히 가세요.
지금 점심 먹으러 가는 중입니다. <laughs> 뒤로 뒤로. <laughs> 안녕 한번 해줘. 언니 이거 브이로그 찍어요. 너? 어. 너? 어. 간식 타임. 망개떡입니다. 망개떡. <laughs> 근데 저희 회의실 엄청 너무 좋은 데서 하는 거 아니에요? 평소답지 않게?
너도 그 정도 평소답지 않게 왜 그럴까?
아, 이렇게 뼈를 때리시는 거구나.
렌즈 금형 주간회의 시작하겠습니다. 금일은
저 인사, 인사 한번 해요. <laughs> 네, 너무 칙칙해 여기. 그래, 빨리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laughs> 귀여워. <laughs> 자기소개 빨리.
신입사원 김진영입니다.
<laughs> 저랑 시뮬레이션 같이 해주시는 염상혁 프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떤 업무 하시는지?
유동해석을
그쵸, 유동해석 해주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홈런데이라서 준비한 간식을 받으러 배차를 끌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 도와주는 예쁜 후배! <laughs> 이제 간식 받아가지고 사무실로 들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렇게 매번 대용량으로 한답니다. 미니 다쿠아즈 간식입니다. 괜찮죠? 간식이 일찍 도착해서 <laughs> 네 시 반쯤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들어갔나?
하실 말씀 있으세요?
열심히 하고 있나?
<laughs> 여섯 시 내 고향에 약간 할아버지들 나 아이,
오, 신기하네 이거. 고프로 같아, 고프로.
고프로예요.
나 제 프로.
저는 지금 과제 진행하고 있는 게 있어가지고 가공 또 투입하려고 신규 도면을 그리고 있는데 엔엑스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쓰리디 모델링을 하고 가공 도면도 그리고 캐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또 활용도 하고요. 이게 뭔데?
카카오.
<laughs> 이렇게 손에 나눠주는 거야.
나도 이렇게 받았어.
인사 한번 해도 여기 나오거든.
마이크야?
응.
찍고 있는 거라고?
응.
어, 안 왔지.
<laughs> 응, 어차피 편집될 거야.
얼굴 팔리면 안 되나? 아, 편집할 거야?
도면을 그리면 검도를 하는 과정이 필요한데 저는 이제 화면으로 먼저 보고 도면을 직접 종이로 뽑아가지고 셀프 검도를 하고 한 번 더 확인하고 출도를 하는 편입니다. 가공 투입을 할 때 설계에서 불량이 나면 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꼼꼼히 해야 합니다. 이제 네 시 반이어가지고 간식 이벤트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신저 방에 공유하면 다들 받으러 오실 거예요. 이 질문, 금형기술그룹은 어떤 곳인가요? 에 대해서 그룹장님 뵙고 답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룹장님.
아, 변세련 프로 반갑습니다.
네, 저한테 금형기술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해달라고 포스트잇 질문이 왔거든요.
음, 예.
이제 포괄적으로 금형기술그룹에 대해서 소개를 그룹장님께서 잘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요청을 드렸어요.
음, 금형기술그룹은 실제로 이제 하는 업무가 우리가 사용하는 이 휴대폰에 들어가는 카메라에 사용되는 렌즈를 제작하는 데 필요한 금형을 설계하고 설계된 부품을 가공해서 제작까지 하는 가 이제 주요 메인 업무고요. 그래서 우리 가공 파트 같은 경우는 렌즈 금형에서 설계한 그 금형을 최대한 정밀하게 가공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이제 개발하고 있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회사에서 생산하고 있는 카메라 렌즈의 품질을 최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저희 금형기술그룹에서 목표로 하시는 비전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의 부족한 기술을 좀 더 개발을 하고 세계 일 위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을 해서 꼭 일 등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laughs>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업무를 정리를 하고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홈런데이기 때문에 팀원들 퇴근도 독려하면서 퇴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 하루 어땠는지, 삼성전기에서 금형 개발의 설계자가 이런 일을 하는구나 조금이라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 수 있었다면 큰 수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억에 오래 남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아요. 이제 오늘 하루를 마치고 퇴근을 하는데 여러모로 특별한 경험을 했네요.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정신도 없었지만 제가 잘 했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하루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삼성전기 유튜브 채널에 올라간다고 하니깐요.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